지혜는 일 더하기 일이 백도 되고 천도 되고 만도 되고 무한대지. 상상과 감성으로 구성된 것이 이게, 이게 인생이 이게, 이게 삶이라고. 근데 과학은 일 더하기 일은 이야. 여기 과학이지, 과학이지. 근데 요것만 가지고는 살 수 없지. 우리가 상상도 하고 감정도 느끼고, 응? A라는 것이 분명히 좋은 건데도 어떤 사람은 나쁘다 그러고 그렇게 사는 거야. 그게 삶이야, 그게. 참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게 참, 요, 요건, 요건 디지털이지, 디지털. 디지털. 그치? 요건 아날로그라고. 디지털은 쉬워. 과학이니까. 열심히 따지면 돼. 근데 아날로그는, 아, 요거는 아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받아들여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지혜로워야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무작정, 무작정 지혜로울 순 없잖아. 이것도 뭔가 삶을 여기 체계적으로 잘 정리된 게 지혜라 그랬는데, 과연 어떻게 잘 정리할 수 있을까? 정리하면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정리해요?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 How to organize your life. How to organize your life. 이걸 알아야지. How to. 그럼 지혜로워지고 삶이 의미가 있어지고 풍요로워지는 거지.
최소한 요 정도의 다이아그램은, 응? 요건, 요걸 구축하고 살아야지. 요걸 이해하고 요걸 항상 의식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은 human being은 human being은 요런 시스템으로 구축이 돼 있다. 요 네 개가 서로 시너지를 내야 Whole person이 된다. Whole person. 총체적 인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organized life. 그러니까 organized view of yourself. 최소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우리 나를 구성하고 있는 시스템의 음, 나의 구조가 요렇게 생겨 먹었다. Structure가, structure 혹은 시스템. 전부 뭔가 여기에 도, dot가 있으면 다음 dot, 다음 dot 모든 게 연결이 돼서 하나라도 이상이 있으면 딴 거에, 딴 것이 영향을 받고 이렇게 상호 영향을 주고 이렇게 구축이 돼 있다는 이 사실, 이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게 organized view 아니야. 최소한, 최소한의 organized view of yourself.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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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 내가 요따구로 생겨먹었다 하는 걸 알아야지.
Science. 마인드 쪽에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logical, logical thing이지, logical. Logical stuff. 일 플러스 일은 이 되는 거. 요게 이제 소위 말하는 left brain이지, left brain. 좌뇌. 좌뇌가 이런 논리적인 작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뇌에서 여기에서 이제 뭐 emotional, 그 사람과 사람의 감정. 감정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니야? 일 플러스 일이 천, 백도 되고 천도 되고 그러는 거야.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감정의 작용이 돼가지고, 응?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그, 그, 그런 것이다. 이런, 이런 부분이지. 감성적인 거. 근데 여기서 science 이쪽, 마인드 쪽에서는 일 플러스 일은 일인데 여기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뭐 이런 말이 통하겠어? 아니지. 여긴 아니지. 그러니까 요거는 요쪽은 요쪽은 science 요쪽, 요거는 knowledge 부분, 요쪽 부분 knowledge. 요쪽은 이제 하트 부분, 감성적인 건 이건 right brain이라고도 하고 우뇌 작업이라고 그러죠. 우뇌. 우뇌 영역에서 하는 게 right brain. 과학자들이 그렇게들 얘기하지. Right brain. 그런데 이제 결국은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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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마인드에서 뭔가 사람이 생각을 막 해가지고 인생은 돈이야, 돈, 돈, 돈 밖에 없어. 돈 벌어야 돼, 돈, 돈. 돈에 눈이 뒤집혀가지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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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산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것이 그래서 이 하트를 마음, 감성을 상하기도 하고 영혼을 팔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몸이 망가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것이 전부 요, 요, 요 dot하고 요 dot하고 요 dot, 요 dot가 다 연결이 돼 있는 하나의 structure란 말이야. Structure 시스템이고. 응? 근데 요것을 전체 요, 요, 요 organized view, 요거 요 전체를 안다는 것은 바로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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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가 되는 거지. 요게. 그지? 요게 삶이니까, 요게 인생이니까. 어? 요게 그게 요게 인생. 요게 이제 wisdom이 되는 거지. Wisdom이고 science는 요게 요거 조그만 거 요거 한 부분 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뭐 아인슈타인 박사 같은 경우라든가 뭐 그런 유명한 박사들, 과학자들도 전부 이쪽 감성 부분하고 철학적인 부분을 다 같이 공부했잖아. 이게 전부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을 알기, 아는 지혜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 가지에 몰입을 하지 않는단 말이지. 이거 전체를 다 봐야지. 큰 눈으로 지혜롭게. 그래서 지혜가 wisdom은 이 전체를 아울러 아울러 보는 거. 전체를 총체적으로 볼 수 있는 거. 그 wisdom이지. 지혜지. 조금 더 이제 전개를 해보자고. 이게 이제 human being이야, being. 그치? Being. Being이 뭐야? Be동사는 항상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 나의 상태야. 마음의 상태가 어떻고, 감정 상태가 어떻고, 몸 상태가 어떻고, 컨디션이 지금 어떻게 돼, spirit 상태가 어떻고, 이런 상태가 있다고. 이런 상태에서 뭔가를 우리는 삶, 삶을 산다는 것은 뭔가 doing을 해야 하잖아. 그지? Be do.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제 having이 되는 거지. Having. 뭔가 결과를 갖게 되는 거 아니야? Having. 이렇게. 근데 여기서 그 유명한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하나 벤자민 프랭클린이 있잖아. 이 양반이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딱 일어나면은 의식적으로 뭔가 경건한 마음으로 항상 질문을 한대. Each morning when he wake up. 자기한테 질, 잠, 자기한테 질문을 하고 묵상에 들어가는 거야. What good? 어떤 좋은 일을 What good shall I do today? 오늘은 무슨 좋은 일을 할까? 오늘 무슨 좋은 일을 할까? 좋은 일이지. 나쁜 일 하는 거 아니야? 좋은 일을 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스스로에게 경건한 마음으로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each night before bed, 잠자리에 들기 전에 each night before bed 또 자기한테 하는 거지. What good have I done? Each night before bed, what good have I done? 자, 여기서 have가 이 완료형이라는 것이 바로 완료형이라는 것이 이래서 쓰는 거야. Have I done? 가졌잖아. 어떤 하, 내가 어떻게 한 결과 가진 거야. Have. 그래서 완료형인 거야. 과거를 가졌잖아. 과거의 어떤 결과를 내가 가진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완료형이 쉽지. 그러니까 아침 일어나서 뭔가를 할까? doing을 해. doing을 하는데 doing을 하자. being 나의 상태에서 어? 딱 일어난 상태에서 doing을 뭘 doing을 할까? 자기한테 뭔가 의식을 치르듯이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What good have I done? 왜 having이지? 가졌다 이거지. 뭔 결과를 내가 지금 가졌다 이거지. 뭔가 좋은 일을 해서 내가 가진 거야. 그 과거의 결과를 가진 거야. 그게 그, 그래, 그래가지고 이것이 결국은 기분 좋은 상태가 또 되는 거지. 요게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Being, doing, having. Being, doing, having. 요 시스템이지, 이것도. 항상 생각해야지. 내 상태는 내가 뭘 함에 따라서 그 결과에 따라서 나의 being이 또 결정이 된다. 얼마나 좋아. 그래서 요런 행위, 요런 행위. 지금 벤자민 프랭클린이 한 행위가 이게 무슨 행위냐? 리츄알. 리츄얼이라고 하죠. 리츄알. 이 ritual이 뭐냐? 뭔가 경건한 마음으로 의식을 하듯이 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일본에서 하는 그 흔한 것이 tea ceremony, 다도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게 이 ritual이지. Ceremony. 그러니까 mindfulness, 집중, 온 집중을 다해서 자기가 지금 하는 행위나 행동이나 생각에 mindfulness, 집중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task, task라고 그러지, task, 일들. 이 어떤 일들이라도 자기가 ritual의 대상으로 삼아서 할 수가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아침에 샤워를 한다. 샤워를 할 때 물방울 하나하나가 몸에 튀어, 튀는 그 느낌을 그대로 감상을 하는 거야. 느끼는 거야. 느끼고 거기에 몰입을 하는 거야. 그리고 온몸이 그 센세이셔널한 feeling이라 그러지. 차가운, 차가운 게 차갑든 뜨겁든 뭐가 확 가서 저르륵 하는 느낌 있잖아. 그 sensational feeling을 그 음미하는 거, 그런 거. 그 ritual이지. 하여튼 그냥 그 여기에 몰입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그것이 하나의 그 mindfulness, 일종의 meditation의 효과도 있고, 그런 것을 하나 이상은 해야지. 그러니까 벤자민 프랭클린 그 대통령은 요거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한테 어떤 질문을 하고 저녁에 잘 때 어떤 또 하나의 질문을 해놓은 그것을 하나의 자기의 ritual로 삼은 거지. 그래서 요 ritual을 이 생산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 ritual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자기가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기 싫은, 되게 그렇잖아. 하기는 해야 되는 일들을 되게 하기 싫어해. 근데 그거를 하나를 딱 잡고 여기에 집중, ritual의 대상으로 삼는 거야. 그러니까 요 하나 일에 하기 싫은 일을 하기 싫은 느낌을 그대로 느끼면서 거기에 몰입하는 거지. 응? 이 세상에 일이라고는 요거 하나밖에 없다. 요걸 끝내야 내가 산다 하는 그런, 그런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어떤 일에 몰입을 하는 거지. 그러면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이, 하기 싫은 일이 자기의 그 명상 효과를 주는 하나의 트레이닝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일도 잘하고 생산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ritual을 잘 활용한다는 것도 하나의 그 인생을 organizing 하는데 하나의 그 keystone으로 잡는 것이 좋은 거지. 그 ritual이 있고 또 우리가 하는 행동이 doing에 있어서 doing에 있어서 또 뭐가 있냐면 habit이 있잖아. habit, 습관. 습관인데 이 습관은 그 여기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 습관은 좋은 습관도 있고 되게 나쁜 습관이 많어. 이게 이 습관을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 같은 것이 하나의 진짜 습관이지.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자기는 몰라. 남들이 알아. 남들이 알아주는 거. 남들이 어, 그 친구 참 이상한 습관이 있더라고. 근데 그 본인은 몰라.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하는 그런 습관들이 많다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습관 프로그래밍에서 얘기하는 거는 habit, 이 이야기에서 이, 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이 아닌 의식적으로 하는 습관, 의식적으로 하는 하나의 work process, process. 그것을 다른 말로 또 하면은 이제 뭐가 있냐면은 루틴이 있지, 루틴.
루틴. 이게 루틴하다고들 하잖아. 그럼 그건 이제 부정적인 의미에서 아주 지루한 일을 할 때, 뭐 따분한 일을 할 때 다 루틴하다고들 얘기하는데, 사실은 루틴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우리 이, 이 doing에, 뭔가 하는 doing에 있어서의 하나의 이게 시스템이라고. Habit과 루틴과 ritual, 요것이. 요것이 하나의 자, 내가 어떤 doing을 해서 어, 뭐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는 행위들이 이, 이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간단 말이야. 응? 이게 무의식적으로 하는 게 있고, 루틴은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habit에 가기 전 단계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아이템을 몇 개 골라서 그 프로세스를 연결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의 A라는 일을 하고 나면 B라는 일을 하고, B라는 일을 하고 C를 하고, 뭐 이런 연결, 일과 일의 연결, 한, 하나의 시스템화 시키는 거, 요런 루틴, 요거를 자기가 구축해 가지고 있는 게 요것이, 요게 자기, 자기의 인생을 organizing 하는 것이고, 그래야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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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다이아그램 자체가, 자체가 하나의 지혜의 틀에 들어가는 거지. 응? 지혜의 틀에 들어가는 거. 그 루틴은, 루틴은 그러니까 요건 habit, 여기서 habit은 나쁜 의미의 habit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습관적으로, 그 소위 말해서 습관적으로 한다 그러지 왜? 그, 그, 그 대개 그렇게 얘기할 때는 나쁜 의미의 것이 많지. 습관적으로 뭐 뭐 한다. 습관적으로 뭐 뭐 한다. 응? 그거. 아, 걔는 밥 먹으면서 습관적으로 신문을 보더라고. 뭐 이렇게 습관적으로. 응? 그거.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이거 이 시스템을 시스템을 컨트롤하고 느끼고 관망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게 바로 self awareness지. Awareness. 자의식. Self awareness가 있어야 이거를 다 볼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게 없으면은 self awareness가 없으면 무의식적인 그냥 습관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걸로 다 이 삶을 진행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루틴이 항상 있어야 된다. 의식적으로 나, 내가 루틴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지. 루틴 요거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시스템화 시키는 거지. 그지? 프로세스를 만드는 거란 말이야. 요거 루틴을 만드는 것은 대개가 보면은 그 전날 내일 아침에 최소한 무엇을 할까, 일어나면 무엇을 할까, 뭐 낮에는 무엇을 할까, 몇 개의 아이템이 정리가 돼 있다면 굉장히 organizing 된 거지. 응?
어, 어, organizing life. 그럼 이, 이거는 지혜롭게 사는 거야. 여기 전체를 딱 보고서 이렇게 볼 수 있지. 그러고서 여기서 루틴에다 잡아놓을 때도 요, 이, 이 감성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그 다음에 또 멘탈 부분, 그 다음에 physical 부분, spiritual 부분, 요것을 요 카테고리를 요, 요 섹션들을 에 관해서 신경을 쓰면서 요, 요 부분에서 할 일, 요 부분에서 할 일, 요 부분에서 할 일, 요 부분에서 할 일, 요렇게 하나 시스템으로 구축해 두고 organizing 시켜 가지고서 일을, 세상 일을 풀어나가면서 being, 내 존재 상태 being이 되고 여기에 doing이 되고 doing이 having이 돼서 다시 나의 존재가 growing, 성장해 나가게 되는 거지. 응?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게 루틴이고, 루틴이고, 루틴이, 루틴이 더 계속 반복이 되면 이것이 좋은 습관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self awareness는 이 습관 부분에서 내가 루틴화 시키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뭐 아침에 일어나면 운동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을 루틴에 들어갈 필요가 없지. 그건, 그건 루틴이 끝났으면 이제 그게 한, 한, 한 달, 두 달 지나면은 habit이 다 되는 거지. 습관화 된단 말이야. 그럴 때는 그건 나쁜 습관이 아니고 좋은 습관화 돼버리는 거지. 응? 그래서 항상 루틴은 잡아놔야 돼. 응? 나쁜 의미의 루틴이 아니야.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self awareness를 하면서 하면서 요거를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내가 지금 나의 루틴이 지금 뭔가 지루하지는 않은가, 지루한 루틴 아닐까. 지루하다는 얘기는 루틴이 갱신을 리뉴얼을 안 하고 갱신을 안 하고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지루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요것은 계속 updating이 돼야 되는 거지. 응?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마음속에 그리고 항상 살면은 요, 요 말, 칸트가 한 말. 그 칸트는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고 철학자의 아버지라고도 할 수 있잖아. 칸트. 이, 이, 그 칸트도 하나의 습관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뭐, 뭐 최소한 한 시간 반은 걷고 뭐 이런, 이런 루틴이 이 습관화된 사람이지. 응? 그래서 이런 말을 한 거야. Wisdom is organized life. Wisdom. 응? Science는 단지 날리지의 체계적인 정리일 뿐이고 wisdom을 가지려면은 인생을 체계적으로 구축하고 살라. 이걸 체계적으로 이런 구축을 하고 살면 거지. 응? 이렇게.